구약의 죄인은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소망 없고 빛도 없는 어두운 세상을 하나님이 사랑하사 우리에게 오셨네.
제사는 하늘의 하나님께 올라갔습니다. 우리의 예배도 신령과 진리로 드릴 때 하늘의 하나님께 상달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창세기 구 장 구 절에 내가 내 언약을 너희와 너희 후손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언하신 약속대로 말씀이 육신되어 하늘 영광 버리시고 이 땅으로 오셨네.
히브리어로 언약은 베리트입니다. 그것은 언약, 계약, 협정으로 표현되며 십자가의 예수님 안에서 첫 번째로 사역하신다는 상형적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언약은 하나님이 인간에게 처음으로 하신 약속입니다. 그 언약은 예수님입니다. 구원을 약속하신 분이 예수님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어 알파벳 타브는 십자가를 상징하며 끝, 종결, 사역의 마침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언약은 바로 예수님입니다. 주님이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언약을 종결 지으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나가기만 하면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계약은 예수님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앞장세워 나갈 때에 하나님은 우리와 계약하신 것을 인정하십니다. 그러나 주님을 앞장세우지 않는 모든 계약은 무효가 됩니다. 십자가에서 영원한 속죄를 하셨기 때문입니다. 모든 속죄를 끝내신 분은 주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언약을 믿음으로 삶의 현장에서 승리하는 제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올림픽에 출전한 달리기 선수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들은 매일같이 고통스러운 훈련을 하지만 그 고통을 원망하지 않습니다. 꿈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그들은 약속되어 있지 않은 불확실한 꿈, 메달을 딸지 못 딸지 모르는 불확실한 꿈을 가지고도 고통을 잘 견딥니다. 반면 우리에게는 확실한 꿈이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약속된 부활과 영원한 하늘나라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원망합니다. 왜일까요? 하나님의 그 약속을 믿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아니면 처음에는 믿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확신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히브리서 삼 장 십사 절에 말합니다.
생명의
우리가 시작할 때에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은 영원한 생명의 땅입니다. 하나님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그 땅을 약속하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방송가족 성도님, 계시는 자리에서 마음을 모아서 다 함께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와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주님을 제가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구원자 예수님을 의지하며 삶의 자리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신앙생활을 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한국교회와 섬기는 교회와 가정, 그리고 직장에서 신뢰받는 성도가 되게 하시며 고난이나 억울한 일을 만나더라도 인내하며 나에게 고통을 주는 그들을 주님의 마음으로 품을 수 있는 큰 그릇으로 만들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